자, 하나, 둘, 셋. 박수! 예쁘죠? 이 사진을 이렇게 해주셨어요. 네, 이렇게 인기가요가 1년 4개월 만에 네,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이거구나.
아, 쓰레기 좀 해야 돼요.
네, 잠시만요. 네, 잠시만요.
아, 지금.
네, 지금.
아니, 우리 지금 태어나서 있는데 쓰레기를 지금 이거 놔두고 다 정리하고 갈 거예요?
아, 네네네네. 네, 네, 저희가 끝나고, 아니, 좀 그냥 조용히 치우시라고. 네, 그렇습니다. 여러분 청소하시는 분들은 네, 그 청소도 해주셔야 되니까 <laughs> 돌발 상황이네요. 네, 양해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 네, 또 여기 예쁜 데서 또 이제 하고 싶어가지고 저, 네, 그렇습니다. 네, 그쵸, 이게 라이브의 맛이죠. 그쵸, 칼퇴근 하셔야죠. 청소하시는 분들도. 네.
지금 사진은 안 찍죠?
여기까지. 네.
아, 지금 이거 쓰레기 이거 다 처리해주고 갈 거예요?
네. 네.
해주고 간다고?
네, 금방 끝.
네, 10분 안에 마무리하겠습니다.
아니, 왜냐면 우리가 내일 다 출근 안 하거든. 지금 태우자 우리가 5시 퇴근인데 여태도 못 하고 있어가지고.
아. 네, 아, 지금 저거 치우셔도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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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저 위에 거 저거 다 분리수거를 해야 돼.
네, 네.
저 그것만이라도 우리가 치우고 가면 안 될까?
네, 지금 방송 중이어서. 아, 네. 여기서 라이브 묘미. 네. 여러분, 죄송한데 우리는 못할 것 같아요. 네. 그래도 또 인기가요 또 마지막이라서 좀 그랬는데 또 각자의 삶이 있는 거잖아요. 제가 맘대로 할 수는 없으니까요. 제가 인기가요 뭐 사장님도 아니고, 네, 그렇습니다. 네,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보고 싶쇼에서 또 얘기 더 해도 되고요. 네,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너무 저도 민폐를 끼치면 안 되니까 또 두 마리 토끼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네, 보내주여 쓰겠네. <laughs> 아, 진짜요? 알겠습니다. 어머니 또 퇴근하셔야 되니까. 네, 너무 고생 많으셨고, 또 민나연을 또 사랑해주신 또 많은 분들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그냥 그동안 많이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, 그냥 뭘만 해도 예뻐해 주셔서 더 막 신나가지고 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우리 인기가요 포레버 안녕. 감사합니다. 급하게 가서 죄송해요. 안녕. 3, 1, 0.